안녕하세요. 수원시민교회 ESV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읽어볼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네 가지 공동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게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족속은 하나님의 또한 특별하신 보호하심을 받는 민족이었습니다. 여기서 족속이라는 것은 같은 생명의 근원을 갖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스라엘, 야곱이라는 동일한 생명의 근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메시아였듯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을 생명의 근원으로 갖는 족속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보호를 받았듯이 우리 또한 보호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21장 15절부터 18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몇 명은 죽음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누가복음 21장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서 말합니다. 너희 중 몇 사람이 죽고 너희 대부분은 미움을 받겠으나 너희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육신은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육신으로 계셨을 때 미움받으시고 죽으셨듯이 우리도 우리의 육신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또 우리의 육신을 죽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의 모습은 머리털 하나도 잃지 않고 보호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영혼과 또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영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기름 받음을 붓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고, 두 번째는 왕이고, 세 번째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왕이자 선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왕이자 선지자였고 또한 제사장이자 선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과 에스겔은 선지자이자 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왕과 제사장이 동시에 될 수는 없었습니다. 사울이 왕이었지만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자기가 맘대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사울의 가족, 그 족속이 왕위에 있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웃시야가 수십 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고 나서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제사장이 해야 되는 분향을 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나병으로 치셔서 남은 생애를 고통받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성경은 베드로는 우리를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인 이유는 첫 번째로 왕의 자녀인 왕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고린도전서 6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온 세상을 심판하고 심지어 천사들도 심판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계시록 2장 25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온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왕이 될 왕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는 자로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쳤을 때 아브라함은 이미 자신의 아들 이스마엘을 떠나보낸 상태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메시아에 대한 모든 약속이 오직 이삭에게 걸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놓음으로써 바침으로써 자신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은 살아있는 제사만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살아있는 선한 행동을 우리의 제사로서 받으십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을 뽑을 때 구약시대 때는 이력서를 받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의 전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혹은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을 갖춰야 되지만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 오직 선택받은 족속들, 특별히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으로부터 어떠한 이력서도 받지 않으셨고, 그리고 제사장을 구별할 때 그들의 오른쪽 귀에 귓볼에, 그 다음에 오른손에 엄지에, 그 다음에 오른발에 엄지에 피를 묻혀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손으로 행하고 또한 바른 삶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왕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리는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또한 거룩한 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실 때 또한 족속, 하나의 족속, 그리고 제사장 나라로서 부르실 뿐만 아니라 너희들을 분리된 공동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셨을 때는 그들을 제사장 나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통로로 정하셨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에서는 신명기 34장 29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모든 나라 위에 영광으로 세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베드로는 너희가 이스라엘 민족이 나라로서 구별된 나라로서 승리를 위해 영광을 위해 택한 공동체듯이 너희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 말씀에 따르면 믿는 모든 성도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랑의 선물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과 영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찬양하기 위해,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해 이 세상에 주신 사랑의 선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모든 공동체로서의 특권을 가진 이유는 하나님의 기이하신 덕을 선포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자신의 백성들을 자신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때 당시에 베드로에게 서신을 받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특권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한 고통을 받았으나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너희의 삶이 그저 고통스러운 견딤일 뿐만 아니라 사실은 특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항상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